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오플램의 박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라이팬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의외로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저희 회사 제품에서 이거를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이 하나 있어서 제가 갖고 나왔습니다. 바로 클락 핸드 진공기 세트입니다. 여러분, 너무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클락 이 안에 구성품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박스를 열어서, 자 여러분, 클락의 구성품이 이렇습니다. 진공기, 진공백, 그 다음에 건전지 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 왜 네 개냐? 네 개 들어가니까 네 개겠죠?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뒤에를 여시면, 자, 이렇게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제 건전지는 조립을 하고 나면 여기 버튼을 누르면 진공기가 작동을 합니다. 흡입력도 오, 오, 오. 들어보세요. 오, 오, 보이시죠? 오, 장난 아니에요. 오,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의 흡입력이면 뭐 뭐든 다 흡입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퍼백 구성으로는 크기별로 열두 개의 진공백이 들어있습니다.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이게 쓴 후에 버리는 게 아니라 다시 쓸 수가 있어요. 다시 설거지를 한 다음에 쓸 수 있는 점이 정말 좋습니다. 또 안쪽에 엠보싱 처리가 돼 있어서 보시, 보세요. 엠보싱 처리가 돼 있어서 이게 달라붙지 않는, 않게끔 하는 효과랍니다. 자, 이제 진공백을 이용해서 음식을 한번 진공해 보겠습니다. 음식을 진공해 보기에 앞서 얼마나 이 밀폐가 좋고 흡입력이 좋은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홈페이지에도 이쪽에 자료에 보면은 캔이, 캔을 넣으면 캔이 찌그러진대요. 얼마나 찌그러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진공백에 캔을 한번 넣어볼게요. 넣은 다음에 이 지퍼 밑에 진공홀이 있는데요. 이 진공홀에 진공기를 갖다 댄 후에 그냥 이 스위치, 스위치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면 흡입이 시작되는 겁니다. 네, 지금 흡입이 됩니다. 얼마나 흡입이 좋은지 볼게요. 아, 이야, 보이시죠? 아주 찌그러집니다. 이게 흡입이 다 되면 이게 기계음이 꺼지거든요. 그때가 흡입이 다 되면 안에 있는 공기를 다 빨아들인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허, 보세요. 이 흡입력이 진짜 좋은 거거든요. 이 정도로 와, 밀폐가 됐습니다. 이 정도로. 야, 증명됐습니다. 홈페이지에 있는 테스트 증명됐죠 여러분? 다음! 여러분, 이 흡입은 당연히 되죠. 흡입이 당연히 되고 좋습니다. 근데 이게 밀폐력이 얼마나 좋은가, 물을 여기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저도 아직 테스트를 이거 처음 해본 거라, 아, 실패하면 저 진짜 낭패인데, 이거 낭패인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넣고, 자, 물을 넣습니다 여러분. 자, 물을 넣고, 자, 잠급니다. 튼튼하게 잠그셔야 돼요. 그냥 콩만 맞추신 다음에 한번 눌러보세요. 안 빠지죠? 보세요. 빠지지 않아요. 이중 지퍼다 보니까 이게 엄청 튼튼합니다. 밀폐력이 장난 아닙니다. 그럼 뒤집어도 한번 볼게요. 이게 보세요. 이중 지퍼백이니까 이게 처음 일 차 차단, 이 차 차단. 그러다 보니까 물이 새로 올 리가 없어요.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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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 흔들고 자, 흔들고 흔들고 자, 흔들어 봅니다. 물 나오지 않습니다. 보세요. 물 나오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게 밀폐가 진짜 잘 된다는 거예요. 정말 새, 절대 새지 않습니다. 네? 왜냐? 이중 지퍼기 때문에, 이중 지퍼. 자, 이중 지퍼기 때문에 절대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음식을 한번 진공을 해보겠습니다. 음식물을 넣으시면 되는데요. 떡 같은 경우는 보시면 떡을 사신 후에 이거를 드시고서 남은 것들을 보통 이것도 똑같이 힘을 좀 가하시고 스타트를 누르세요. 스타트를 누르시면 이렇게 진공이 됩니다. 자, 아주 잘 됩니다. 네, 떡 같은 경우는 너무 이렇게 밀폐 진공을 하면 찌그러질 수 있으니까 반진공 정도가 좋거든요. 완전 밀폐 진공하지 마시고 반진공입니다. 반진공. 왜 그러냐면 완전 찌그러질 거예요. 떡이나 빵 같은 건 그냥 뭐 호떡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오리고기도 보시면 한 팩을 사시면은 이게 드시고 나서 분명히 한 줄은 남아요. 이렇게 두 팩으로 보관되어 있는 걸 사시면 안 드시고 있다가 나중에 보려고 하면 막 안에 성에 차갖고 음 그게 막 얼어갖고 먹기도 좀 하고 하는데, 저희는 성에도 끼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이런 오리고기 같은 것도 이렇게 진공을 해놓으시면 안에 있는 공기를 다 빼세요. 그 다음에 냉동 보관하시면 저희는 안에 성에가 끼질 않아서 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보세요. 완전 진공도 이렇게 진공을 하시고, 이 앞에 보시면 name tag 있거든요. 이 name tag에다가 오리고기 몇 월 며칠 날 해놨다 하시고서 냉동실에 넣으세요. 냉동실에 넣으시면 진짜 지금 원래 처음에 샀던 그때 그 모습 그대로 진공 상태로 나중에 드셔도 그때 처음 맛 그대로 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대형마트 같은 데 가면은 이런 쿠키 많잖아요. 많이 있어서 다 먹지도 못하고 유통기한도 짧고 이런데 이 과자까지도 이 눅눅함 모든 걸 다 잡아내줍니다.
보세요. 쿠키도 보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이게 밀폐가 너무 편리해요. <laughs> 재밌어요. 이렇게 진공을 해봤어요. 근데 이게 진공을 진공된 모습을 한번 보세요. 비주얼이 하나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name tag에다 과자는 언제 진공했고 언제 진공했고 다 이렇게 name tag에 다 써놓으신 다음에 냉동실에 아니면 냉장실에 보관을 하세요. 다 진공하고 싶습니다. 지금 모든 음식을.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이걸 촬영을 하기 전에 제가 먹던 피자와 치킨 그리고 볶음밥을 한번 진공, 클락에 진공을 한번 해봤습니다. 과연 처음 맛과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보세요. 이렇게 바로 지퍼백이 있고 이런 상태로 보관을 하시면 이 안에 보세요. 성에가 끼니까 이렇게 다 얼어요. 이렇게 얼음이 생겨요. 이렇게 얼음이. 이 클락에 진공을 해서 넣게 되면 성에조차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저희한테. 이게 팁! 캠핑 가실 때도 간단하게 요리하실 것을 이렇게 진공을 하셔갖고 가셔서 바로 조리해서 드실 수도 있는 게 바로 클락입니다. 데우고 싶잖아요. 전자레인지가 없잖아요. 그럼 뜨거운 물에 이 진공팩 재로 넣으셔도 돼요. 자, 그러면 한번 이거를 다 렌지에 한번 돌려와 볼게요. 자, 전자레인지에 다 데워왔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안에 수분까지 다 이렇게 다 유지가 되네요. 어, 정말 신기해요. 그럼 맛은 어떤가 한번 볼게요. 맛은? 이야, 이 먹음직스러운 게 보시면 한번 보겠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맛도 수분이 그대로 유지가 돼 있어요. 수분이 처음 맛 그대로 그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 저는 똑같아요. 지금 처음에 샀을 때 먹은 거랑 똑같거든요. 음. 빵도 부드럽고 음 진짜 그대로다. 이 볶음밥도 한번 먹어볼게요. 볶음밥도 제가 볶음밥을 한 다음에 식힌 다음에 냉동 보관을 한번 해보거든요. 진공해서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방금 한 밥 아니죠 이거. 이거 진짜로 이거는 <laughs> 먹어봐야 할 것 같은데 진짜 방금 한 밥 같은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진짜 방금 한 밥 같아요. 치킨 마지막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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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정은 한 팔십 퍼센트 유지된 것 같아요. 수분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추천합니다. 이거 정말 추천합니다. 아우. 자, 여러분, 오늘 클락 핸드 진공기 세트 리뷰 어떠셨습니까? 저희 네오플램 샵에 가시면, 온라인 샵에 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적극 추천합니다. 항상 구걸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만요. 한 부탁합니다. 정말 제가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갈 겁니다. 여러분이 좋아요, 구독 안 하셔도 저는 끝까지 갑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이들 건강을 생각합니다. 네오플램.